안녕하십니까. 바스맨테크놀러지사 대표 김재영입니다. 개인형 이동장치인 퍼스널 모빌리티하고 전기 이륜차는 사실은 가정용 220V로만 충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공용 전기차 완속 충전기로도 충전 가능케 하는 내외장형 OBC 제품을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실증 사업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자동차법상 전기차, 하이브리드차 외에는 공용 전기차 충전기를 이용하는 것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기용품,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상 외장형 OBC는 안전관리 대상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적합한 KC 인증이 없는 상황입니다. 상기와 같은 여러 가지 문제로 행정기관의 인허가가 꼭 필요한 제품이기 때문에 규제특례에 따른 실증 사업을 통해서 정부로부터 검증을 받고자 산업융합 규제샌드박스 실증 특례를 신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신청을 해서 규제특례 심의위원회를 거쳐 승인을 받았고 제주도에 한정하여 실증 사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증 사업 개시를 위한 조건인 제품 안전성은 공인시험기관의 안전성 시험 검사를 통과하였습니다. 전기차 사용자와의 이해충돌을 방지하기 위한 조건인 전기차와 전기이륜차 동시 충전이 가능한 완속 충전기를 사용하도록 저희가 설치를 하였고요. 별도의 전기이륜차 충전구역을 확보해서 제주도에서 실증특례 사업을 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규제 특례 사업 진행 중인데 충전에 불편함을 갖고 있는 전기 이륜차 사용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기존 공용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활용해서 퍼스널 모빌리티와 전기 이륜차 등이 편리하게 충전하게 되면은 전기 이륜차로의 보급이 활성화될 것이고, 이렇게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2050 탄소 중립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특정 사업에 대한 어떤 규제와 제약이 있는지를 일반 개인 기업이 일일이 파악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산자부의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통해 관계 정부기관들의 어떤 제약이 있는 건지를 알 수 있고, 이를 위한 별도의 심의위를 구성해서 협의를 할 수 있는 창구가 있다는 것은 일반 기업에게 일일이 관련 부처를 찾는 것도 어려운데 찾아다니면서 협의해야 되는 힘든 과정을 산자부 규제 샌드박스 담당 부처와 협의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규제 샌드박스 제도로 정부 관련 부처와의 소통을 통해 예상되는 국민안전, 이해충돌 등의 경우를 사전에 예상하고 해결 가능토록 지원과 협조를 받아 진행하는 제도, 이 제도는 일반인들에게, 일반 기업 특히 큰 도움이 됩니다. 당사의 규제 샌드박스 신청부터 승인까지 KIAT 관계자분들이 지도 편달 조언이 없었으면 저는 아마 중간에 포기했을 겁니다. 당사 과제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관련 정부기관의 입장을 상세히 알려주셨고 저희 이 제품에 대한 가능성에 힘을 많이 실어주셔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승인 이후에도 지속적인 홍보와 지원 그리고 사업 개시 이후 애로사항들에 대해 당사를 대신해서 정부 관계자들과 협의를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규제 특례 실증 사업을 승인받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어려운 점은 특례 조건들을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조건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일반 국민과의 이해충돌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조건이지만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기 충전기 설치 장소를 별도로 알아보고 안전규격이 없어서 가장 상위의 안전규격 기준에 따른 시험검사를 해야 됐습니다. 그리고 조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현지 업체와의 절대적인 도움이 없었으면 더 어려웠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제주 현지 협력사인 제주바이크와 제주 전기차 서비스 그리고 제주도청 관계자분들의 도움과 지원으로 어려운 조건들을 해결하고 본격적으로 이제 사업 개시를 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준비하고 계시는 제품 또는 서비스에 대한 정부 규제를 사전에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 법령 때문에 사업을 못한다고 생각하기 전에 먼저 어떤 법규들이 제약인지 또 어떤 부분이 해당되는 건지에 대한 파악이 가장 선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규제 샌드박스의 신속 확인을 통해 어떤 부분에 대한 규제가 있는지, 관계되는 인허가 사항은 무엇인지에 대해 정부 관계자의 확인을 통해 파악되어야 사업 모델에 대한 정부의 규제에 대한 입장을 이해하고 규제를 풀 수 있도록 어떻게 사업을 전개해 나가야 될지에 대한 방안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마냥 정부의 법규 때문에 사업을 못한다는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정부의 입장을 이해하고 풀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여 하나씩 풀면서 진행한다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규제 샌드박스라는 제도는 도전적인 사업에 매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한 줄기 희망이 된 매우 유익하고 값진 제도입니다. 당사가 개발한 OBC 제품에 대해 관련 업계의 대표께서 정부 법령으로 제품이 상용하기 어렵다는 얘기를 하셨을 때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떤 법령의 규제인지도 파악하기 어려워 더 이상의 개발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에서 산업융합 규제 샌드박스라는 제도를 알게 되어 개발을 완료하고 규제 특례 실증 사업을 통해 더 많은 경험과 사용자의 애로사항들을 통해 제품에 대한 검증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저에게는 좋은 기회입니다. 동남아의 경우에도 충전이 불편하여 아직 전기차 시장이 활성화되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태국과 베트남의 전기 이륜차 완성업체들이 당사가 진행 중인 실증 사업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 향후에 해외 시장 진출에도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